네, 작두신당의 정정은입니다. 옷에 영혼이 있다. 옷은 영혼을 보는 게 아니고요. 옷에는 기운이 있다 이래 보셔야 돼요. 우리가 왜 그렇게 보셔야 되냐면 옷에는 그 사람들의 이렇게 입고 있는 그 사람 자체의 인내, 그 사람이 입고 있는 기운 그런 게 있죠. 사람은 자체에 그 사람의 냄새가 배이는 것처럼 그 아무리 좋은 향수를 써도 그 사람의 인내가 배입니다. 그래서 그 옷 사이에 올 사이에 그 사람의 인내가 배어있기 때문에 그 사람의 기운이 배어있다 이렇게 표현하지 영혼이 배어있다고 생각은 안 합니다. 그래서 만약에 간혹 우리가 어떨 때 보면 어떤 이런 보세 옷을 샀는데 거기에 문제가 생겨서 영혼이 따라왔다. 그거는 뭐냐면 이 망자가 만약에 돌아가신 분이다. 이 옷을 입고 그 사람이 이 옷을 입고 돌아가셨다. 그랬는데 이 양반이 돌아가셔서 그 옷에 대한 애착을 가졌다. 그랬은 경우 하나, 또 이분이 살아생전에 이 옷에 대한 애착이 많았다. 그랬을 때는 여기에 이 옷에 이렇게 따라가는 경우가 있잖아요. 그래서 사람이 돌아가시면 살아생전에 그분 옷을 전부 다 소해서 드린다. 그분이 좋아했을 경우에는 그렇게 한다 이래 얘기를 하잖아요. 그리고 그분이 돌아가셨을 때 그 당시 입고 있었던 그 옷은 더더군다나 소해드린다 이러거든요. 간혹 만약에 그분이 추리닝을 입고 돌아가셨으면 어떨 때는 그 옷을 그대로 입은 채로 오시는 모습을 볼 때가 있어요. 그게 부모가 되었던 형제가 되었던. 그러면 그건 뭐냐면 그렇게 돌아가신 모습으로 가까이 보이게 돼 있거든요. 그 세월이 좀 지나야 옷 형태가 뭐 안 보인다 보인다 얘기를 합니다. 그래서 옷에는 영혼이 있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의 기운, 당신 자체에 배어있는 인내 그런 것이 배어있기 때문에 옷은 함부로 주는 것도 아니고 함부로 받는 것도 아니다 이러거든요. 그래서 우리가 왜 삼재를 풀거나 그 사람의 액운을 소멸할 때 그 사람의 옷을 갖고 오라 그러잖아요. 특히 속옷을 갖고 오라 그런 얘기를 많이 하시죠. 그것은 속옷은 가장 언더웨어는 밀접하게 관계돼 있잖아요. 그러면 그게 없을 때 그 사람의 그 옷이라도 아니면 그 사람이 애착을 가졌던 옷이라도 갖고 오세요 이러거든요. 애착을 특히 가졌던 옷도 괜찮고 신발도 괜찮습니다. 그거는 그 사람의 기운이 가장 많이 스며들었잖아요. 우리가 폐물도 그렇지 않을까요? 내가 애착을 했던 그거는 딱 갖고 있으면 거기에는 기운, 그 사람이 가졌던 기운이 있기 때문에 그 사람의 기운이 여기에 들어간다. 언젠가 한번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어디에 본인이 뭔가 좋은 그결 하고 싶으면 또 잘 사는 집이나 또 본인이 좀 괜찮다고 하는 그 사람에게 가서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애착되어 있는 폐물이 되었던 귀한 거 하나만 달라고 하라고. 그럼 그 사람 기운 가져올 수 있다고 그랬을 텐데 그게 바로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좋은, 그 사람이 상승세를 띠고 있을 때 그 기운을 가지고 내가 오는 것이기 때문에 충분히 이거는 가능하다. 그래서 영혼 말고 기운이라 보시는 게 맞지 않을까 그래 싶습니다. 네, 작두신당의 정정은이었습니다.